새번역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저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저는 그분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분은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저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간밤에도 편히 쉬게 해주시고 새벽에 기도하는 자리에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저희들이 마음 중심으로 주님을 경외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석종호 윤선자 권사님 범사에 감사합니다. 예물 드렸사오니 주님 기쁘게 받아주시고 주님께서 범사에 더욱 감사의 제목이 넘쳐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삼십오 장입니다. 찬송가 이백삼십오 장입니다. 보아라 즐거운 우리 집 밝고도 거룩한 천국에 거룩한 백성들 거기서 영원히 영광에 살겠네. 거기서 거기서 기쁘고 즐거운 집에서 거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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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원히 영광에 살겠네. 앞서간 우리의 친구들 강력한 그 집에 올라가 거룩한 주님의 보좌 찬미로 영원히 즐기네. 거기서 거기서 기쁘고 즐거운 집에서 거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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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미로 영원히 즐기네. 우리를 구하신 주님도 거룩한 그 집에 계시니 우리도 이 세상 떠날 때 주님과 영원히 살겠네. 거기서 거기서 기쁘고 즐거운 집에서 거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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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과 영원히 살겠네. 우리의 일생이 끝나면 영원히 즐거운 곳에서 거룩한 아버지 모시고 기쁘고 즐겁게 살겠네. 거기서 거기서 기쁘고 즐거운 집에서 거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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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쁘고 즐겁게 살겠네. 음. 오늘 말씀은 히브리서 팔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팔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지금 우리 <clears throat> 하는 말의 요점은 이러한 대제사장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이라. 그는 하늘에서 지극히 크신 이의 보좌 우편에 앉으셨으니 성소와 참 장막에서 섬기는 이시라. 이 장막은 주님께서 세우신 것이요 사람이 세운 것이 아니니라. 대제사장마다 예물과 제사 드림을 위하여 세운 자니 그러므로 그도 무엇인가 드릴 것이 있어야 할지니라. 예수님께서 만일 땅에 계셨더라면 제사장이 되지 아니하셨을 것이니 이는 율법을 따라 예물을 드리는 제사장이 있음이라. 그들이 섬기는 것은 하늘에 있는 것의 모형과 그림자라. 모세가 장막을 지으려 할 때에 지시하심을 얻음과 같으니 이르시되 삼가 모든 것을 산에서 네게 보이던 본을 따라 지으라 하셨느니라. 그러나 이제 그는 더 아름다운 직분을 얻으셨으니 그는 더 좋은 약속으로 세우신 더 좋은 언약의 중보자시라. 저 첫 언약이 무흠하였더라면 둘째 것을 요구할 일이 없었으려니와 그들의 잘못을 지적하여 말씀하시되 주님께서 이르시되 볼지어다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과 더불어 새 언약을 맺으리라. 또 주님께서 이르시기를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열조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그들과 맺은 언약과 같지 아니하도다. 그들은 내 언약 안에 머물러 있지 아니하므로 내가 그들을 돌보지 아니하였노라. 또 주님께서 이르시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것이니 내 법을 그들의 생각에 두고 그들의 마음에 이것을 기록하리라. 나는 그들에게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게 백성이 되리라. 또 각각 자기 나라 사람과 각각 자기 형제를 가르쳐 이르기를 주님을 알라 하지 아니할 것은 그들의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나를 앎이라. 내가 그들의 불의를 긍휼히 여기고 그들의 죄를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새 언약이라 말씀하셨음에 첫 것은 낡아지게 하신 것이니 낡아지고 쇠하는 것은 없어져 가는 것이니라. 오늘 본문에서 지금 우리가 하는 말의 요점은 하고 앞에서 했던 이야기들을 다시 요약을 한다는 말이 나옵니다.
그러면 이제 오늘 본문이 굉장히 핵심적인 내용이라는 거죠. 이러한 대제사장이 우리에게 있다. 새 대제사장 예수님의 어떤 특별한 지위를 이제 요약을 하고 있습니다. 하늘에서 지극히 크신 이의 보좌 우편에 앉으셨으니, 우리가 사도신경에 고백하는 그 내용이죠. 성소와 참 장막에서 섬기는 이시라. 성소와 참 장막. 옛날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 종살이에서 이끌어 내었을 때에 그때 지었던 장막, 그때 지었던 성소는 모형입니다. 그때는 온전한 것에 대한 모형으로서 이것을 맛만 보도록 했고, 그런데 지금 예수님께서 보좌 우편에 앉으셔서 하시는 일은 영원한 것이고 실체이고, 그리고 우리가 받아들이기에 영적으로 계속되는 것이죠. 지금도, 지금도 만약에 아론 계열의 제사장이 살아서 제사를 드려야 된다. 그러면 우리가 복음을 들었다 할지라도 이스라엘에 일 년에 세 번씩 가가지고 양을 갖다 바치는 피의 제사를 드려야 했을 겁니다. 근데 그런 시대가 갔지요. 그래서 지금은 영적으로 우리가 이 대한민국에서 예배를 드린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시는 예배가 되는 겁니다. 그런 초월된 복음, 실제인 영적인 예배, 그것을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것이죠. 사람이 세운 것이 아니니라 그랬습니다. 사람이 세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새로운 언약을 세워주신 겁니다. 대제사장마다 예물과 제사 드림을 위하여 세운 자니, 대제사장은 하나님께서 예물을 받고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세워진 자입니다. 그런데 예수님도 대제사장이라면 그러면 예물과 제사 드림이 있어야 되는데 뭘 드렸느냐? 바로 앞에서 이야기한 대로 예수님은 자기 자신을 단번에 드림으로써 더 이상 우리가 피의 제사를 드리지 않도록 해주셨죠.
육 절에 보면 그는 더 아름다운 직분을 얻으셨으니, 자, 더라는 얘기가 세 번이 나오는데 더 아름다운 직분을 얻으셨으니 더 좋은 약속으로 세우신 더 좋은 언약의 중보자다 그랬습니다. 더 아름다운 직분, 구약의 제사장 직분도 아름답거늘 지금 하나님께서 세우신 영원한 대제사장, 더 아름다운 직분이죠. 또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 원래는 에덴 동산에서 어, 네가 이 모든 것은 다 즐길 수 있는데 오직 하나만 먹지 마라. 선악을 알게 하는 그 나무 과실은 먹지 마라 했는데 그 언약을 어겼지요. 언약을 어기니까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어, 내가 저주를 받았지만 나중에 어, 여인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깨리라 라고 약속을 주셨습니다. 자, 그것을 생각해 보면 하나님께서 아름다운 약속을 주셨는데 그런데 사람이 어김으로써 더 좋은 약속을 주셨지요. 그런데 그 좋은 약속이 뭐냐면 이제 출애굽 때 모세를 통해서 주신 약속입니다. 너희들은 내 백성이고 제사장 나라가 되리라 하고 법을 주셨는데 그 법을 또 사람들이 다 어겼습니다. 어겨가지고 나라가 홀딱 망해버렸지요. 그리고 나서 더 좋은 약속을 주시는데 예레미야에 보면 예전에는 돌비에 새겨진 약속을 주었지만 이 이후에는 신비, 그 개적, 개역 성경에서는 신비라고 했고 마음의 비석이죠. 그래서 이 새로운 개정 개역판에서는 마음에 이것을 기록하리라 했습니다. 옛날에는 돌비에 새겨진, 즉 모세의 율법을 주셨는데 그런데 때가 이르면 그것보다 더 좋은 언약, 왜? 이스라엘 자손들이 그 언약조차도 깨뜨렸기 때문에, 옛 아담처럼 그 언약을 지키지 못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더 좋은 언약을 주신 것처럼 모세의 돌에 새겨진 언약을 주셨는데도 그것을 어겼기 때문에 이제 마음에 성령님께서 우리 마음에 내주하셔서 내적인 동기를 일으키시는 그런 새로운 언약, 더 좋은 언약을 또 준비를 하신 겁니다.
사실 이게 새 언약이 이전의 언약이 나빠서 주신 것이 아니라 이 언약을 받은 백성들이 제대로 지키지를 못하고 결국은 무너졌기 때문에 그래서 새 언약이 필요했던 것이죠. 그래서 더 좋은 약속으로 세우신 또 더 좋은 언약의 중보자시라 더 좋은 언약을 이렇게 주셨습니다. 너희들은 이 전적으로 타락했고 전적으로 무능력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직접적으로 찾아오거나 이 죄의 몸을 극복할 수 있는 그런 기본적인 것이 바탕이 되지 않았다. 왜? 아담 이후엔 전적으로 타락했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용서하시고 모든 것을 새롭게 의롭게 해주시는 그 언약을 만드셨는데, 그런데 이렇게 새 언약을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유대인들은, 히브리인들은, 오늘 이 히브리서의 수신자인 히브리인들은 오히려 예수님을 믿고 나서도 다시 옛 언약으로 돌아가는 삶을 자꾸 살려고 합니다. 왜? 아무것도 안 하니까, 아무것도 안 하니까 이게 좀 아닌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다시 율법을 주섬주섬 꺼내가지고 뭐라도 자꾸 이렇게 하는, 내가 공로를 쌓으려는, 그리고 내가 어떤 일이 안 좋은 일을 당했을 때는 인과응보적, 아, 내가 주일날 예배를 빠졌기 때문에 이 고생을 하는가, 그런 생각을 하겠습니다. 옛 언약이 있고 하나님께서 특별히 따로 뽑은 이스라엘 민족이 있었을 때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법을 어겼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때그때 쳐서 벌을 주셔가지고 광야에서 훈련을 하실 때는 그런 일들이 있었지만, 그러지 않고 지금 어, 새 언약을 주셨고 은혜로 모든 것을 다 풀어주셨는데, 그럴 때도 다시 인과응보적으로 돌아가고 내 수행과 내 공로와 내 경건으로 어떻게 하고 그러지 않으면 또 하나님의 벌을 주신다. 이건 하나님께서 온전히 은혜로 모든 걸 베풀어 주신 이 규칙과도 맞지 않는데, 사람은 다시 주섬주섬 그걸 챙겨가지고 자기가 옛 언약을, 옛 조상들도 지키지 못했던 옛 언약을 다시 따르려고 하고 있는 겁니다. 제가 주일학교 때 들었던 얘기 중에 많은 게 뭐냐면, 주일, 주일날 예배 드리는 게 사다리다. 어떤 사람이 천국에 가는 사다리가 있는데 그걸 올라가는데 중간에 뻥뻥뻥 빠져 있다. 이게 뭔가 봤더니 옛날에 주일날 예배 빠진 게 사다리 가로 이게 뻥뻥 빠진 거다.
그래가지고 제가 어릴 때 일 학년 때 지금도 생생하게 기억납니다. 그날 머리도 너무 아프고 아침에 코피가 나가지고 그래서 해롱해롱 하고 있으니까 아침에 일찍 교회 가시면서 너는 오늘 집에서 쉬고 있거라 하셨는데 갑자기 사다리가 생각나가지고 코피 줄줄 흘리면서 그 먼 교회까지 뛰어갔습니다. 아이고, 그, 그 조그만 게 코피 줄줄 흘리면서 그, 그때는 좀 멀었거든요, 교회가. 그까지 뛰어가는 그 모습을 길 가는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 뭐라고 생각했을까요? 우와, 천국 사다리가 확고하게 이어지겠구나. 글쎄요. 그렇습니다. 또 많은 간증에서 들어보면 주일날 빠져가지고 놀러 가다가 차가 사고가 나가지고, 차가 사고가 나는 거는 안전운행을 안 했기 때문에, 아니면 누군가가 안전운행을 안 하는 사람이 와서 박았기 때문에 그래서 사고가 난 거죠. 하나님께서 주일날 예배 빠졌다고 이놈아 사고 나라 해가지고 사고 냈으면 우리 살아남을 사람 별로 없습니다. 주일날 예배에 와서 앉아 있다고 해서 그게 예배입니까? 아니잖아요. 예배에 와가지고 앉아 있어도 아이고 빨래를 안 널고 와 세탁기 안에 넣어놔서 집에 가면 쉰내 날 낀데 그러고 앉았으면 그것도 불참이랑 똑같은 겁니다. 마음 중심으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전심으로 예배하지 않는다면 밖에 앉아 있는 거나 예배 안에 앉아 있는 거나 똑같습니다. 엉덩이만 교회당에 붙인다고 예배가 아니죠. 그런데 빠져서 놀러 가다가 사고 난 게 하나님, 하나님께서 그렇게 해가지고 한 명 한 명 다 사고 내고 벌하고 그럴 것 같으면 우리도 살아남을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옛 광야에서 그렇게 벌 받아가지고 뭐, 어, 불뱀에게 물리고 땅이 갈라져서 또 그게 남의 얘기가 아니고 그 규칙을 우리에게도 적용하면 우리도 살아남을 사람 별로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 내가 은혜를 받아서 오직 은혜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는데, 그런데 다시 주섬주섬 그걸 찾아가지고 내 거다 이러고 앉았다는 거죠. 히브리인들이 그랬던 것처럼 우리도 자꾸만 옛 언약을 가져가려고 합니다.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는 드리지만 그 율법 안에 있는 의와 인과 신은 버렸도다라고 지적하신 예수님처럼 우리가 은혜로 구원을 받았으면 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의와 인과 신, 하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자유롭게 우리 마음에서 우러나는 그 진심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선행을 행하고 이런 것들이 좀 더 나은 언약의 백성, 좀 더 아름다운 언약의 백성의 마땅히 살 길입니다. 오늘도 성령님께서 시키는 대로 더 아름다운 언약 가운데서 더 아름다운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새 언약의 백성이고 더 아름다운 언약의 백성으로서 주님께서 기뻐하실 만한 아름다운 일들로 오늘 하루를 기쁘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